안녕하세요. LTE처럼 빠르고 정확하게 시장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LTE 뉴스의 개그맨 김일입니다. 제가 와 있는 이곳은요, 인천시 계양구 작전동에 위치한 작전시장입니다. 야, 이곳을 소개하려면 그냥 할 수가 없어. 매력이 너무 넘치기 때문에 어떻게 소개할까 작전을 잘 세워야 되는데, 제가 고민해봤는데요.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그냥 직접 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맛집 멋집이 넘쳐나는 작전시장의 매력으로 고고! 작전시장TV 출발!
아, 이번에는 우리 건어물 가게입니다. 작전 건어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우리 작전 건어물의 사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사장님 인상이 굉장히 좋으세요.
반갑습니다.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네, 그런 얘기는 많이 들어요.
<laughs> 자, 여기는 우리 제수용품 코너들이에요. 여기 그 뭐 추석, 설, 명절 때.
예, 예, 예,
그러면 명절 때가 되면 얘네들은 저 바깥으로 나가겠네요.
예, 예. 아, 이게 옮겨서 밖으로.
<laughs> 아, 이제 평상시에 이제 먹는 것들, 네, 그다음에 이제 제수용품들이 필요할 때는 얘네들이 이제 전진 배치돼서, 네, 요렇게.
그래요. 이제, 예, 예, 먹는 것들로 배치를 하고, 예, 예, 예.
뭐 요런 약과 같은 것들은 뭐 제수용품으로 쓰는 거는 평상시에도 많이, 네, 네.
예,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는 요게 조금 더 맛이 좋으니까 훨씬 차이도 질 차이가 많이 나고 가격은 차이가 500원 차이인데 질 차이는 또 맛 차이는 또 많이 나요.
아, 약과도 이게, 아, 그래요?
의외로. 그래갖고 평소에 드신다 그러면 제가 요걸 건네서 드리고 또 저렴한 것도 있는데 저렴한 거는 맛이 좀 떨어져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가격에 따라서 좀 더 고급스러우니까.
항상. 예. 가격과 질이 항상 비례하는 것 같아요.
자, 뭐 품질이면 품질, 여러분과의 약속. 아무튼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원산지 표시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우리 사장님이 최고의 제품만을 항상 우리 고객들에게 드리려고 노력을 하신다고.
예. 예, 예.
맞죠?
예.
네.
원산지 표시는 필수라고 생각하고요. 그거는 손님들이 이제 뭐 수입이면 수입이든지 국산이면 국산 선택사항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렇죠. 믿음을 주는 거잖아요, 그게. 네.
원산지 표시는 필수라고 저 마음속으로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우리 착한 가게, 성실한 가게, 또 우리 사장님의 이런 이게 아주 정이 많게 생기신 그 또 이제 뭐 명절 때 이렇게 김으로 또 서비스도 하신다고 그 내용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저희는.
저희는 이제 명절이 돌아오면은 제수용품이 많이 나가요.
네.
시장에 의외로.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제수용품을 사시는 분에 한해서 김을 꼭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요런 팁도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그 가게를 많이 이용해 주신 우리 고객 여러분들에게 인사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항상 저희 가게를 찾아오시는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laughs>
앞으로도 우리 작전건어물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찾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